성도나 교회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는 다니는데 성전 뜰만 밟고 다닐 뿐 세상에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할 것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포로가 되고 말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기 이전의 이스라엘의 상태는 어떠했습니까? 바로 경건의 모양은 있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나안 땅에 살지 못하고 힘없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경건 생활의 모델이 되는 다니엘을 통해서 세상 속의 크리스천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모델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의 삶이 어떠하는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그 첫째가 할 수만 있으면 모든 사람과 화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경건의 능력의 모델로 세우신 다니엘을 보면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3년의 훈련 기간을 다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선물로 지식과 총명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환상과 꿈을 해석하는 능력까지 곁들여 주셨습니다. 1장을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다니엘서 1장 20절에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신 것입니다. 바벨론 사람들보다 어떻게 해요? 10배나 더 많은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2장 19절에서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환상과 꿈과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과 지혜와 지식과 모든 것을 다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다니엘의 지혜와 환상, 총명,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인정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에게 그리하여 꿈을 꾸게 하신 것입니다. 다 하나님의 영광을 홀로 받으시기 위함이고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같은 모양의 신상이 계속 반복해서 보이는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잠을 못 자는 것입니다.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술사를 모두 불러냈습니다. 박수는 학자입니다. 술객은 마술사입니다. 점쟁이는 별을 연구해서 미래의 일을 말하는 사람입니다. 술사는 신접한 사람으로 신을 불러내서 나라의 운명과 그리고 전쟁의 승패를 예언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은 바벨론에서 모두 대표자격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정치적 핵심에 있는 사람들이지요. 아버지 나보폴레살 왕 다시 세력을 꼭 붙잡고 살아가는 원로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새파랗게 젊은 느부갓네살이 원로를 불러놓고 자신의 꿈의 내용을 말하지도 않고 해석하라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지요. 오늘 2장 5절과 6절을 보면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꿈과 환상을 해석을 하면 너희들에게 금전적인 큰 보상을 줄 것이고 해석하지 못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다. 죽이겠다는 겁니다. 그럼 너희들 집안을 완전히 초토화시키겠다라고 왕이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꿈을 해석해내지를 못합니다. 왜요? 하나님 하시는 일이니까 말이죠. 그러면서 변명하기를 2장 11절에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어렵다는 겁니다. 육체와 함께 살지 않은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어떤 인간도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신들은 인간의 형상이나 동물의 형상을 가진 육체에 속한 신이기 때문에 그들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방법은 오직 바벨론보다 더 위대한 신만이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를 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왕이 진노하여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여기에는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까지 포함될까요? 네, 다 포함되는 것입니다. 다만 아직 나이가 어리고 하급 관리직에 있기 때문에 순서가 저 한참 뒤쪽에 있을 것뿐입니다.
꼼짝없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갑니다. 지혜자들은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숨고 다 도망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제 발로 아리옥에 나아가 가혹한 형벌이 나온 진위가 무엇인지 직접 물어보는 것입니다. 도전적이지 않습니까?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이 어찌 그렇게 급하냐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런 용기가 어디서 나오는 것입니까? 이런 도전적인 행동이 어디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다니엘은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이 민족의 주인이시며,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고 아리옥에게 가서 질문하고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반드시 왕의 꿈에 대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리라, 이러한 믿음이 다니엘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실 거다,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다, 이런 믿음이 있으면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사람만이 이러한 깊은 영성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리옥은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죽이지 않습니다. 다니엘의 평소 덕과 인품을 인정해 줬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 그를 좋게 본 것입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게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을 아리옥은 보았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덕과 인품을 인정받았습니다. 신앙을 지키기 위해 꼭 세상과 적대적 관계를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직장인 삶의 영역에서 세상과 적대 관계를 만드는 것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하면 어렵습니다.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라고 말씀합니다. 다니엘은 모든 말에 항상 온유함으로 사람들을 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속에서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로마서 12장 18절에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여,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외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세상 속에서 크리스천의 삶은 어떠해야 하는 것입니까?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지시를 찾아야 합니다. 다니엘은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지시를 찾는 영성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다니엘은 그 동료들과 함께 기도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2장 17절과 18절을 보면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성도 여러분, 영적 성숙이란 무엇입니까? 지혜는 주변 모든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지금 왕궁에서 관료들로 하여금 일어나는 일입니다. 백성들은 몰라요. 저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리더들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 속에서 리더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니엘, 자기도 죽을 수 있고 수없는 사람들이 죽을 것 아닙니까? 그러기에 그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주 상황이 긴박하지 않습니까? 모든 지혜자가 느부갓네살 앞에 있습니다. 칼 앞에 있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은 이때가 곧 하나님의 때라는 것을 알면서 친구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위기를 하나님의 찬스요, 기회로 잡는 다니엘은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 길로 중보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위기를 당면할 때 문제 해결 방법은 오직 중보 기도하는 것밖에 없다는 사실을 어려서부터 훈련된 것입니다. 저는 사도행전을 매우 좋아합니다. 사도행전의 12장에 가게 되어지면 이에 베드로는 복음 전도하다가 옥에 갇혔고 야고보도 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12 제자 중에 제일 먼저 순교를 당합니다. 그런데 야고보를 위해서 중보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옥에 갇혔지만 베드로를 위하여 온 예루살렘 교회가 중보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천사가 가서 옥문을 열고 착고를 풀르고 그를 하나님이 출소를 시켰습니다.
중보기도는 이처럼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흉악의 결박을 끌어주고 압제당한 자를 자유케 하고 멍에를 꺾어버리는 힘이 있습니다. 늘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기도해야 되지만 나를 위하여 중보기도 해주는 친구들을, 중보기도 팀들을 사용하고 이용해야 됩니다. 분명한 것은 어떤 위기를 당했을 때 문제 해결 방안이 중보기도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주는 영적인 도전이 무엇입니까? 기도를 부탁할 만한 동역자가 있는가? 하나님은 동역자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니엘은 위기 앞에서 제 생각에 급급하지 않고 위기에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을 선택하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과 영적인 사람의 차이가 어떤 것인지 아십니까? 세상 사람이 울 때 같이 울고, 세상 사람들이 당할 때 같이 당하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 때 우리 영적인 사람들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 위기에서 전혀 동요하지 않고 모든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고종하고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저는 40여 년 동안 하나님 섬기면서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여 응답받는 일들이 너무너무 많지 않습니까? 교회적으로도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마다 일이 안 되면 금식 기도하고 선포하고 기도하면 100% 응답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에 동역자들과 함께 간구하시면 하나님 오늘도 해결하시고 도와주십니다. 또 세상 속에서 크리스찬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이방 왕도 무릎을 꿇게 해야 합니다. 다니엘의 꿈의 해석에 대한 느부갓네살 왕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장 46절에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26절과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26절을 보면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꿈꾼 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여러분, 꿈 해석을 하기 전에 다니엘을 바라보고 야, 네가 어떻게 이런 꿈을 해석할 수 있니? 너 내가 보니까 유대인 아니니? 포로로 붙잡혀 내 아니야?
신출나게 뭐 할 수 있니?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꿈 해몽을 다 받고 난 다음에 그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무시하지 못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도 꿈의 해석은 물론이고 내용도 맞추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끌려온 이스라엘의 소년에게 어떤 기대가 있겠습니까? 어떤 기대감이 있겠습니까? 당시 반달연 근동지역의 신관은 전쟁에 승리한 신이 패전국의 신보다 월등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왕은 다니엘의 해석을 무시한 것입니다. 만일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의 내용과 해석을 맞춘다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겠습니까? 딱 정리가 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바벨론의 신보다 이스라엘의 신이 더 위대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왕이 다니엘 앞에 엎드려 절을 했다는 것은 한마디로 자신의 자존심도 내려놓는 행동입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다니엘을 무시해도 너무너무 무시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다니엘을 무시한 왕이 다니엘에게 완전히 굴복되어 그가 절하는 것입니다. 18세로부터 20세에 지나지 않는 젊은 유대인 청년에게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사실 엄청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느부갓네살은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의 대변자입니다. 그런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 앞에 굴복하고 경외심을 표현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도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세상에 굴복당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굴복시키기 위함입니다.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에게 절하게 된 것은 어떤 힘입니까? 다니엘의 지식입니까? 다니엘의 경험입니까? 다니엘에게 주어진 권력입니까? 다니엘에게 주어진 모든 학문의 근원입니까? 그러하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을 그에게 굴복시킨 것은 영적인 힘입니다. 다니엘의 영적인 파워 원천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한 생명을 건 믿음의 기도요, 믿음의 산 열매입니다. 다니엘서 2장 47절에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까? 경건의 모양도 있어야 되지만 경건의 모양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입니다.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우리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삶을 살면 친구와 이야기하듯 중보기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을 사로잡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포로가 되고 맙니다. 경건의 능력을 잃어버리면 포로로 살아갈 수 없잖아요. 실패자로 살아갈 수 없지 않습니까? 약한 자로 살아갈 수 없습니까? 성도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할 수만 있다면 모든 사람과 화평해야 합니다. 그러면 길이 있습니다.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지시를 찾아야 됩니다. 위기는 평생도록 살면서 여러 번 찾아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시를 받으셔야 됩니다. 기도하시면 반드시 말씀해 주십니다. 이방왕도 무릎을 꿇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시고, 다윗의 고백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상을 풍성하게 기름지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은 세상을 굴복시키기 위함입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세상에 그리스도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지시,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충만한 축복을 누리면서 이 한 주간을 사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